안녕하세요 여러분, KDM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해상건설 선박 중 하나로 불리는 2026 파이오니어링 스피릿 파이오니어링 스피릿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선박은 자동차가 아닌 거대한 기술의 결정체로 해상 석유 및 가스 플랫폼을 통째로 들어올리고 운반할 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선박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크기만으로 이 배의 위엄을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운용 비용과 가치까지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파이오니어링 스피릿은 길이 약 477m, 폭 124m에 달하는 초대형 선박입니다. 일반적인 초대형 유조선보다 훨씬 크며 축구장 4개를 이어붙인 크기와 맞먹습니다. 선체는 쌍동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두 개의 거대한 선체 사이에는 플랫폼을 들어 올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해상에서 거대한 석유 시추 플랫폼이나 해상 구조물을 한 번에 들어 올릴 수 있으며 이는 전통적인 크레인선으로는 불가능한 작업입니다. 외관은 기능성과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으며 강철과 고강도 합금으로 만들어진 선체는 거친 해양 환경에서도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바다의 거센 파도 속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선체 하단에는 자동 안정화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더 내부로 들어가 보면 파이오니어링 스피릿의 내부는 단순한 선박이 아니라 이동식 해상 도시처럼 느껴집니다. 570명 이상의 승무원이 생활할 수 있는 숙소가 마련되어 있으며 각 선실은 장기 체류를 고려해 호텔 수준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식당, 피트니스 센터, 병원, 회의실, 심지어 영화관까지 완비되어 있어 장기간의 해상 근무에도 승무원들의 생활 품질을 높여줍니다. 조타실은 초대형 디지털 제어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항법 장치가 해상 상태와 작업 환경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운항 경로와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엔지니어링 제어실에는 300개 이상의 모니터가 연결되어 각종 장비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이 시스템은 초대형 건설 프로젝트에서 안전과 효율성을 동시에 보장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성능 면에서 보면 파이오니어링 스피릿은 그야말로 괴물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16개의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총 출력은 약 95,000킬로와트에 달합니다. 이 막대한 힘으로 선박은 완전 적재 상태에서도 시속 14노트, 약 26km/h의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선박이 들어올릴 수 있는 무게인데 최대 48,000톤까지 한 번에 리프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에펠탑을 한 번에 들어 올릴 수 있는 수준으로 인류가 건설한 어떤 선박보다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2026년형 파이오니어링 스피릿에는 친환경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이 새롭게 도입되어 기존 디젤 엔진 대비 연료 효율을 20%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배출가스를 줄이고 탄소 중립 시대에 맞는 친환경 기술을 적용한 것은 이 선박의 또 다른 자랑거리입니다. 조종 시스템은 최첨단 자동 제어 기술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해상에서 미세한 움직임이 필요한 경우 12개의 thruster가 선박의 위치를 정밀하게 조정하며 GPS와 자이로스코프를 이용한 dynamic positioning system DPS이 설치되어 있어 파도가 거세거나 바람이 강해도 제자리에서 정확하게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 덕분에 해상 구조물 설치 작업의 정확도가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 선박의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리프트 시스템입니다. 선박 전면에는 8개의 거대한 arm 구조가 설치되어 있으며 이 arm들이 플랫폼의 하부 구조를 잡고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이 모든 과정은 정밀한 센서와 AI 시스템으로 제어되어 1mm 단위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한 번의 리프트 작업에는 약 10시간이 걸리지만 기존 방식으로는 몇 주가 소요되던 작업을 하루 만에 끝낼 수 있다는 점에서 파이오니어링 스피릿의 기술적 우수성이 드러납니다. 가격과 가치 측면에서도 이 선박은 특별합니다. 제작 비용만 해도 약 30억 달러, 한화 약 4조 원에 달하며 유지보수 비용과 연료비, 승무원 운용비를 포함하면 연간 운용비가 1,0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해상 플랫폼 철거 및 설치 프로젝트를 단 한 번의 운항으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당 절감되는 비용이 수백억 원에 이르며 전 세계 해양 에너지 산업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2026년 모델에서는 에너지 효율 개선과 작업 속도 향상, 그리고 안전성 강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15% 더 빠른 리프팅 속도를 보여주며 새로운 AI 기반 모션 컨트롤 기술이 추가되어 해상 작업의 정밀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파이오니어링 스피릿은 단순한 해상 장비가 아니라 인류의 기술력과 상상력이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해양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었고 앞으로도 해상 구조물의 설치와 철거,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플랫폼 건설 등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2026년형 모델은 해상 풍력 발전 설비를 운반하고 설치할 수 있도록 개조되어 친환경 에너지 시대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파이오니어링 스피릿은 단순한 배가 아닌 움직이는 해상 기술 복합체라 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외관, 정교한 내부 설계, 압도적인 성능, 그리고 미래지향적 기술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엔지니어링 걸작입니다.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이 선박은 세계 곳곳의 바다에서 가장 중요한 해상 프로젝트들을 수행하며 인간의 한계를 계속해서 확장시켜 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KDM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